옮겨 심을 밭을 저희 신랑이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저렇게 넓은 게 있었네요. 또 고추 두둑도 이렇게 해서 조금 흙을 올렸으면 좋았을 텐데, 웃기는 아저씨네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요 밭을 이제 옮겨 심으려고요. 근데 이제 여기는 흙이 굉장히 부실부실해요. 그래서 요 정도 두둑을 아주 높이 안 해도 어차피 오랫동안 이제 기를 거기 때문에 이렇게 두둑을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쉬엄쉬엄 옮겨 심어야죠. 천천히. 그리고 도라지를 한번 보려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제 도라지는 잡초가 가장 문제죠. 어릴 때는 조금 이제 잡초에 치여서 못 자랄 수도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유공비닐을 씌우고 심을까 지금 그게 또 고민입니다. 자연스럽게 또 키우려면은 안 씌우는 게 좋긴 한데, 조금 심을 때는 괜찮은데요. 많이 심을 때는 이 잡초를 감당할 수가 없잖아요. 도라지 밭의 가장 큰 문제가 잡초거든요. 그래서 지금 고민 중입니다. 들이 이렇게 이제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. 근데 작년에 그렇게 잡초 관리를 많이 해줬는데도요, 또 이렇게 쓴박이랑 명월초가 그냥 많이 점령을 했네요. 그리고 얘는 이제 저희 밭에 도라지고요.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. 그리고 얘네들은 이렇게 조그맣게 워낙 쫌쫌이 심어서 보니까 밑에 알이 좀 작더라고요. 그래서 옮겨 심어야지 이제 커질 텐데, 아주 명월초가 점령을 했습니다. 이렇게 도라지가 있는데 이렇게 막 씨를 뿌릴 때 막 모대기로 뿌려줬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지금 이렇게 싹이 올라오고 있는데, 얘네들이 이렇게 해보면 아주 작을 것 같습니다. 한번 볼게요. 살살 <laughs> 요만한 애도 있습니다. <laughs> 요만한 애. 아이고, 이게 너무 날씬해서 이거 옮겨 심기도 힘들 것 같은데요. 근데 또 안 옮겨 심자니 여기서 너무 막 밀집해 있으니까 그렇게 막 크게 못 자랄 것 같아요. 옮겨 심어줘야지 큰다고 하는데, 얘는 그래도 조금 큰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좀 두껍네요. 얘도 좀 살이 많이 쪘고, 그래도 얘는 이제 너무 불량하고, 그래도 한번 요 무대기로 한번 살살 봐야지. 그래도 뿌리는 깊이 박혔네요. 또 뽑으면 또 요런 상태입니다. 요렇게 그냥 올망졸망 다 들러붙어서 한번 무대기로 한번 파볼게요. 여기를 이렇게 팠습니다. 그랬더니 얘는 끊겼고요. 이렇게 그래도 깊이 많이 들어갔네요. 얘는 요 정도면은 뭐 뿌리가 이만합니다. 그리고 요렇게 양갈래로 요 정도 이제 다 순차적으로 조금씩 해서 옮겨 심어야 되겠네요. 한 15cm, 20cm 정도? 그 정도로 해서 이렇게 옮겨 심어야겠습니다. 얘네들은 빨리 옮겨 좀 해야겠네요. 그래가지고 도라지를 이제 쉬엄쉬엄 파갖고 옮겨 심을 계획입니다. 이렇게 1년 동안 자란 백도라지입니다.